오늘 본문은 정말 유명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자인 엘리야와 바알의 예언자들이 함께 모여서 제사를 드리는 거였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영적 전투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장소는 갈멜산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이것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인지 아니면 바알신이 참 신인지 분간을 하자는 엘리야의 그런 제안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두 제사는 과연 누구를 위한 판가름이었습니까? 어차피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든 안 하든 관심이 없으시죠. 참신이신데 뭐가 하나님께서 아쉬운 점이 있으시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갈팡질팡했던 이스라엘 백성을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확실하게 알려주시고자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신 것이죠. 바알신 또는 다른 우상들을 제가 말씀드릴 때 거의 매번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성서시대로 돌아가서 한번 저희가 생각해 본다면은 바알신이나 다른 우상들이 아무런 영향도 없었고 아무런 효과도 없었으면은 사람들이 거기를 찾았겠습니까? 아니죠. 뭔가가 좋은 것을 얻었기에, 뭔가 신기한 것을 얻었기에 하나님을 등지고 그 윗때부터 선조들 때부터 믿었던 하나님을 포기하고 갔던 것이죠. 분명 대단한 게 있었기에 바알신을 쫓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고 이 사람은 바알을 믿어요. 근데 웬걸요? 바알을 믿는 사람이 더 건강한 거예요. 또 더 농사도 잘 짓고 그러니 돈도 더 많고 자녀들도 더 잘 키울 수 있고 자녀들도 또 자녀들도 더 잘 되고요. 그렇다면은 믿음이 약한 이스라엘 백성이라면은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저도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온전히 믿습니다라고 그 제 신앙의 흔들림이 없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포기하지는 않지만은 하나님 왜 그래요? 왜 저는 아프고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은 안 아픈가요? 왜 자꾸만 저만 일이 안 좋아지나라고 하나님께 투정을 또 하소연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저는 그때와 지금과 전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솔직히 우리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요, 가장 돈이 많은 분들이 누구십니까? 대기업 총수들입니다. 회장님들이죠. 모르겠습니다. 이분들이 숨어서 하나님을 믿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바로는 대기업 총수분들이 하나님을 믿는지는 제가 잘 모릅니다. 거의 다 많은 분들이 안 믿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름만 들었을 때 아는 대기업 총수 중에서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잘 다니는 분이 혹시 여러분 딱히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은요, 한국의 결과만 봤을 때에는 하나님을 안 믿는 게 혹은 어느 그룹의 회장이 믿는 종교를 믿는 게 더 돈을 버는 방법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더 부자가 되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희가 부자가 된다고, 어, 물론 부자 좋죠. 저도 돈 좋아하죠. 부자가 된다고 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믿어야 여러분 할까요? 물론 돈이 많은 것을 주고 해결해 주지만은 또 중요한 것은 또 해결 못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들의 죽음의 문제, 영생의 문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오직 영생의 길은 하나님께만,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지 않습니까? 저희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돈 때문에, 자녀 때문에, 나의 미래 때문에 말입니다. 그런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이 성경책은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고 잘 읽기도 하죠. 이 책은 부자가 되는 지름길을 알려주는 책은 아닙니다. 그리고 건강 백서도 아닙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는 크리스마스 때 이 땅에 오셨는데 역시 돈을 많이 벌게 해주는 방법을 알려주시고자 오신 게 결코 아니죠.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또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서 영원한 세계에 계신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황금을 캐는 방법을 알려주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는 방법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죄사함을 받아 그리고 그로 인해 구원을 받아 영생에 이르게 하는 길을 알려주시려고 오셨고 성경은 기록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돈 버는 방법을, 성공하는 방법을 알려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우리의 모든 문제에 답을 줄 수 있는 진리를 알려주시고자 오신 것이죠. 그리고 또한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아픈 마음과 몸을 고쳐주셨습니다. 바알과는 다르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뭐 전 국민이 모이진 않았겠죠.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바알 예언자들과 또 아세라 예언자들도 모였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엘리야 혼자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광경을 아합 왕과 또 많은 백성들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정말 정말 확실한 순간이었죠. 누가 진짜인지 말입니다. 각각 제사를 드렸습니다. 먼저 바알 예언자들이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순서는 엘리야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죠. 그 예언자들이 그 신을 향해서 예배를 드릴 때, 제사를 드릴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면은 이 신이 참 신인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성경의 내용을 비춰본다면은 목숨을 걸고 참여한 그런 제사였습니다. 만약 엘리야가 졌다면은 바알 예언자들이 그를 가만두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불은 어디에 떨어졌습니까? 바알 신이 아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그 제단 위로 불이 떨어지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아합 왕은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 후반기에 있지 않습니다. 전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왕의 목록을 보면은 그러합니다. 자, 이쯤 되면은 명명백백히 밝혀진 거예요. 하나님이 바알보다 훨씬 위대하고, 아니 바알은 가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역사가 끝날 때까지 바알 신앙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바알 신앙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까지 내려오고 있는 것이죠. 그 모양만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 바알 외에도 다른 우상들이 있죠. 지금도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많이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은 창세기에 기록된 내용 하나만 붙잡으면요, 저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 바알 신이 분명히 존재하죠. 있으니까 믿었던 거죠. 또 신비한 일이 일어났고요. 그런데 여러분, 바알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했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이 창조했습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가 그것을 믿으면 하나님께로 가서 영생을 누리게 된다는 것만 믿는다면은 이거 기본적인 것만 저희가 온전히 알아도요, 우리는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는 돈이라는 바알신앙, 성공이라는 바알신앙에 우리는 넘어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때가 되면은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언제인지는 우리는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재림을 말씀하고 가셨습니다. 여러분, 이 창조와 구원과 부활 그리고 재림을 저희가 온전히 믿는다면요, 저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좀 돈이 없어서 힘들고 어렵죠. 또 마음과 몸이 아파서 어려울 때 우리는 그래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신앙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홀로 남겨졌어요. 엘리야 혼자만 남았어요. 상대방은 바알 예언자만 사백오십 명이었고요. 아세라 예언자만 역시 우상이죠. 아세라 예언자만 사백 명이었습니다. 팔백오십 명, 거의 천 명이죠. 그 많은 사람과 엘리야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은요, 엘리야는 조금도 주눅이 들지 않았습니다. 정말 당당했습니다. 저는 그처럼 그 위대한 예언자 엘리야처럼 저희가 하나님을 믿어도 목회 활동을 해도 좀 당당하게 믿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자신 있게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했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이어진 내용은 가뭄이 들었던 이스라엘 땅에 다시 비가 내린다는 내용입니다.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그 제단의 불 이야기와 곧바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삼 년 육 개월 만에 비가 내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가뭄이 들었죠. 여러분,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을 창조하신 분은 누구입니까? 바알입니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죠. 그렇다면은 비를 만드신 분은 누구고 또 비를 내리시게 할 수 있는 분은 누구입니까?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이죠. 엘리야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바다를 향하지 않고 땅을 향해서 간절히 무릎 꿇고 그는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종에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기도할 테니 바닷가에 가서 구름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라고 엘리야는 시켰습니다. 여러분, 불은요, 엘리야가 기도하자마자 곧바로 떨어졌어요. 그런데 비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 장면을 모든 사람들이 보고 있었겠죠. 그런데 아무런 반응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종에게 얘기했습니다. 시종에게 내가 이렇게 기도할 테니 일곱 번을 더 다녀오라고 했습니다. 아마 계산하면 총 여덟 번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은 일곱 번째 되었을 때 시종이 와서 엘리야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언자님, 예언자님, 저 바다에서 작은 구름이 올라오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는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큰 구름이 되어서 가뭄이 그치고 비가 내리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어떤 사회였습니까? 농경 사회였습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비가 중요했던 시기입니다. 땅을 갈고요, 씨를 뿌리고 다 준비를 해도 비가 내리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비는 뭐 지금이야 어떻게 뭐 만들기도 하지만은 그때도 지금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사람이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오직 하늘에서 내려줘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은 이렇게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서 분명히 힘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스펙으로, 우리의 인맥으로 안 되는 것들이 있는 것이죠. 비처럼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상대방을 설득하려 해도, 아니 그 친한 친구를 설득하려고 해도 그 친구가 마음의 문을 닫으면은 방법이 없잖아요. 우리의 마음을 책 한 권을 담아가지고 준다고 하더라도 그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설득이 또 이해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그 몇 년 전에 친구가 그 거의 안 사용한 침대 매트리스를 어, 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매트리스를 갖고 오려고 어떤 봉고차를 제가 갖고 갔었습니다. 위에다가 지붕에다 이렇게 묶어서 갖고 왔습니다. 그런데 여담이지만 그 두 명의 친구 차가 다 뭐 아주 비싸진 않지만 그냥 좋은 외제차였습니다. 저 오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외제차, 아니 저보다 더 좋은 외제차를 하더라도 침대는 못 싣는구나. 모래만 보겠습니다. 모래 십 톤도 아닌 일 톤도 그 최첨단 좋은 승용차는요, 실지 못합니다. 모래를 실을 수 있는 것은요, 십 톤, 이십 톤 모래를 실을 수 있는 것은 덤프 트럭만 그 모래를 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화물차나 덤프 트럭을 불러야 그런 큰 짐들을 옮길 수 있는 것이죠. 끝으로 엘리야는 정말 위대한 예언자였습니다. 하지만은 그렇게 위대했지만은 단 한 번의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위대한 예언자였지만은 무릎 꿇고 간절히 머리를 무릎에 맞닿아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두 가지입니다. 엘리야의 모습 가운데서 기억해야 될 것은 첫 번째는 그의 간절함입니다. 간절히 기도한 것이죠. 그리고 한 번이 아닌 일곱 번의 기도가 끝날 때까지 간절히 기도하면서 응답을 기다렸던 인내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기도에 간절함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간절하다면요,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인내하지 않는다면은 제 표현으로는요, 제 생각으로는 간절하지 않은 거죠. 간절하면은 인내할 수 있습니다. 덧붙여 하나님 믿으면 저희가 또 인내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진실한 솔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으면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때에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기다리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오늘 말씀 그대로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에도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얻을 수 없는 비를, 그와 같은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해결해 주시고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아직 이월입니다. 한 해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다음으로 미루지 않고 정말 올해에는 기적의 시작인 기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 모두의 목회의, 삶의, 직장의, 사업의, 가정에 크고 작은 엘리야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